타나! 타나, 나 폰 좀! 나, 어- 나 전화해야 돼. 폰 좀 빌려줘.
아, 빨리, 빨리. 빨리 쏘줘.
어.
빨리 끝나?
응.
이건 알지?
어, 어, 아, 알아, 알아.
11264. 아, 뭐하냐, 심심해서.
일단 핸드폰을 빌렸어요. 일단, 어?
나, 아, 수가 가방 가지고 오라 해가지고, 나 가방 좀 가지고 온다.
어. 알겠어. 일단 비밀번호를 풀었고요. 설정 들어가서 암호를 바꾸겠습니다. 1, 2, 2, 6, 4. 뭐야? 1, 1, 2, 2, 6, 4. 뭐야? 1, 1, 1, 2, 6, 4인가? 맞구나. 오케이. 일단은 그 암호를 변경할게요. 1, 1, 1, 1, 1, 1, 5. 1, 1, 1, 2, 6, 4. 그죠? 1, 1, 1, 1, 1, 1, 1. 그래도 사용할게요. 1, 1, 1, 1, 1. 이제 암호 변경이 끝났고, 이제 한번 탄이가 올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핸드폰 여기다 놔두고. 이게 그 제가 볼펜 그게 있는데, 그 몰카가 따로 있거든요. 그걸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탄이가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게요.
가방, 가방 없냐?
일단 탄이가 왔으니까 일단 한번 말해볼게요. 탄아, 가방 없어?
뭐, 내가 숨겼지?
아닌데?
어딨냐고!
하나, 사실 내가 숨겼어.
없지?
아, 어디다 숨겼냐고! 아, 몰라, 이따 갈 때 찾자.
아, 야, 여기 핸드폰. 야, 우리 게임하자.
내가 볼게.
야, 나 폰 좀 빌려줘. 나, 나 지금 핸드폰이 없어서. 그, 야, 네가 방 만들어봐.
아, 잠깐만. 내가 방파라고?
응.
알았어. 아, 잠깐만.
아, 빨리 파, 파.
아니, 나 비번이 안 뚫려.
뭔 개소리야.
아니,
야, 111 264 아니었냐?
맞아.
응.
왜 안 돼?
야, 너 지문인식이나 얼굴인식 없어?
아이폰 얼굴인지 내 거는 없고 지문 안 해놨는데.
아, 야, 얼굴은 왜 없는지 알겠다. 너같이 못생긴 사람 얼굴이 여기 나오면 사람들이 고통받으니까.
야, 씨, 하지 마.
진짜 안 돼?
야, 류. 송알도 뭐 했지?
나?
응.
아니, 얘 안 했어. 내가 봤어.
나, 나 안 했어, 진짜. 나 그냥 전화만 했는데.
야, 우리,
아니, 왜 갑자기 안 되냐고.
야, 탄. 우리 셋이 합쳐서 수류탄인데 설마 우리가 했겠냐?
그니까.
아, 지금, 지금 너희 술이 조금, 좀 의심이 한데.
야, 근데 아까 전에 어떤 애가 빌려오긴 했어, 네 핸드폰.
내 핸드폰 누가 빌려갔는데?
어떤 모르는 중학생 형이
그니까. 중학생 형이 내가 빌려줬는데, 그냥. <laughs>
아, 그건 어딨어?
왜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저희로 홈으로 내려가던데.
아, 진짜 어떡해.
그냥 일일이 신고해.
야, 안 되잖아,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아, 나,
아, 괜찮아. 야, 안 죽어.
맞아. 엄마한테 조금 혼낼 뿐이지.
아니. 야, 이거 아이폰이야.
나,
이거 어떡해.
아이폰 어쩌라고. 야, 줘봐.
맞아.
아, 줘봐.
야, 아이폰이랑 삼성이랑 둘 다 똑같아. 둘 다 핸드폰이야.
아, 왜 이렇게 안 돼? 1을 이래서 안 되잖아.
풀렸네! 111 6 맞잖아.
어?
아, 이 바보 새끼야.
봐봐, 풀렸잖아.
어, 진짜네? 어, 그러게 내,
뭐 하는 거냐?
바보야.
내가 잘못 눌렀나 봐.
야, 박인호.
야, 야.
솔직히 우리 의심한 건 신고해야지.
야, 줘봐, 야, 줘봐.
뭐하냐?
네 핸드폰 껐어.
어?
빨리, 빨리, 빨리 계속 방 만들자. 내 실수 껐어.
아, 씨, 실수야.
실수야, 바보야. 빨리 하자.
아, 안 돼, 안 돼. 1, 1, 1, 2, 6. 안 되잖아.
아, 바보야. 빨리 방 파라고.
아니,
아니, 안 열려. 너가 다시 해서 그러면.
아니, 시간.
줘봐, 야. 바보야, 야, 내가. 아, 진짜.
너희 뭐 한 거 맞잖아.
야, 나는 뭐래. 난 너랑 가봤잖아.
아니라고. 봐봐, 풀렸죠? 111 6 해봐?
참, 어이없어.
봐봐.
해봐.
봐봐, 봐봐. 봐봐. 1, 1, 1. 아, 아, 껐다가 1, 1, 1.
응?
됐잖아.
개소리야, 이것들이.
개소리나 찹소리야.
야, 누가, 아니, 뭔데.
목인 마소리지.
왜 비밀번호가 왜 이거야?
어.
그, 그냥 하고 왔다니까?
그러니까.
이거 초기 비밀번호가 000000 아니면 11111 아니야?
아니야, 11111이야.
뭐 초기화했어?
어.
응.
네 기능 다 없어졌다?
어.
어?
죽어.
아니야. 아, 그건, 그건 그러고 내가 그냥 비밀번호 바꿨어.
야, 응.
아니, 다시 바꿔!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바꿀 수 있잖아.
야, 너 부르기 정도 높은 것 같은데 떨어진 거야, 설마?
노래를 내가 삭제했는데.
111 111. 아, 됐네, 아씨. 아, 왜 바꿨는데, 진짜.
재밌잖아.
아, 진짜.
아, 네. 오늘은 한번 탄이를 소개했는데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아, 잠깐만.